안녕하십니까. 유진사TV입니다. 23일에 고추 모종 50초가 도착했습니다. 저는 이 고추 모종을 베란다에서 창문을 열어놓고 찬바람을 쏘면서 경화 작업을 시켰습니다. 오늘이 26일이니까 한 3일 되었네요. 이제 텃밭에 가서 고추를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모두싹입니다. 모두싹은 영양제도 되지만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. 이건 뿌리 발달 돕기 위해서 뿌리커도 넣어주고, 그리고 이거 살충 효과를 내기 위해서 총진싹을 요 세 가지로 가지고 침지 작업을 해주겠습니다. 침지 작업은 소독물에 이렇게 위가 잠길 정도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. 그래서 건져서 물을 빼고 모종 정식을 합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고추 여기 간격을 45cm로 했는데 원래는 여기 40cm로 이 올복합이 이 그 분지가 발달이 아주 많이 안 되고 옆으로 많이 안 퍼지더라고. 그래서 40cm로 올려합니다.
내가 만들었지만 이 부탄가스 가스통으로 이 구멍 파는 그 기계를 만든 게 아주 막 신박합니다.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 부탄가스통을 이거 깡통을 그 가위로 자르면 생각보다 쉽게 잘 잘립니다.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이거는 고추 침지한 물입니다. 고추 침지한 물로 소독약을 구멍에다 이렇게 넣어줘서 구멍도 소독을 해줍니다. 고추 모종
고추 뿌리 잘 나왔네.
뿌리가 잘 나왔어요. 아주 하얗게 막 많이 나왔네.
응.
요 심을 때 이게 여기를 이렇게 덮이면 안 돼. 여기까지면, 요 있는 데까지만 딱 맞춰서 수평을 맞춰주면 돼.
그래?
그 위에까지 덮이면 여기서 그 무슨 뿌리다 하나 그 뿌리가 나온다고. 그래서 그 나오면 그게 안 좋으니까 그냥 요렇게.
그 덮지 말라면서 왜 덮어?
아이, 안 덮어.
그거 비닐은 나중에 줘.
그냥
그건 나중에 해. 그거
뺄 때도 그냥 쏙 빠지네.
뿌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.
이렇게 놓고, 옆에 걸로 가지고 이렇게 해주고, 예,
뿌리가 너무 잘 나와서 잘 빠진다.
이렇게 자, 빠졌네. 높이가 딱 구멍에 저거 파는 게, 어?
원래 늦은 거야? 원래 늦었냐고. 고추 심는 거 늦게 하냐고.
아, 원래 좀 며칠 빠르지. 작년에 28일 날 심었고, 보통 5월 초에 심는 게 정확한데,
오늘 며칠이야? 오늘 며칠이지?
<clears throat> 오늘 25일?
26일?
26일이가 25일이가. 잘 안 빠지면 밑에를 요렇게 한번, 밑에를 요렇게, 잘 안 빠질 때 밑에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 빠져. 예.
다 알고 있습니다, 그런 거.
<laughs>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이야기하는.
고추가 되게 탄탄하게 좋다.
이 집 모종이 좋아. 매년 여기 성어육모장에서 모종을 하는데 모종을 잘 키워주세요. 항상. 너무 깊다.
아저씨,
<laughs> 앉아서 좀 찍으면 안 돼요?
왜? 내가 무릎 아파서 못 앉는다고.
아, 무릎이 아프시구나.
아, 아파. 안 돼. 일어나야겠다.
예.
아니, 옆집 아줌마 무릎 아픈 것도 모르나?
옆집 아줌마는 모르지. 우리 집 아줌마는 무릎이 아픈데, 옆집 아줌마가 무릎이 아프니 내가 알아야 될 이유는 없지.
잘하고 있네. 속도가 빨라졌어요.
예. 가해 흙으로 가지고 이렇게, 가해를 이렇게 뺑 돌려주면.
진짜 뭐 좀 좋다. 뿌리가 엄청 잘 나왔네.
뿌리가 잘 났으니까 잘 뽑히잖아. <laughs> 뽑히기도 잘하네. 오늘 이렇게 고추, 이 종자는 올복합입니다. 올복합 50주. 매년 100주를 심었었는데 올해는 50주만 심었습니다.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구멍이 남았네. 여기는 이제 풋고추 따먹을 거, 뭐 아사기 고추라든가 뭐 이런 거 갖다 심어야 되겠습니다.